안녕하세요. 오늘 저번에는 도레미를 배웠죠? 오늘은 파솔라시도를 배워볼게요. 파를 찾는 방법은 검은 건반 두 개 아니야. 검은 건반 세 개 찾으세요. 검은 건반 세 개를 자, 이렇게 검은 건반 두 개 찾을 때 이렇게 찾았던 것처럼 손가락 이 번, 일, 이, 삼, 사, 오 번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펴고 이렇게 검은 건반 세 개를 찾는 거야. 그 다음에 세 개 있는 엄지손가락 요 자리가 이번에 파가 됩니다. 검은 건반 세 개 아래 파, 파 올라가면 솔, 올라가면 라, 또 올라가면 시, 또 올라가면 도. 보이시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파, 솔, 라, 시, 도. 한 번만 더. 파, 솔, 라, 시, 도. 자, 이번에 파, 솔, 시, 시, 도, 파, 솔, 라, 라, 시, 파, 라, 솔, 도, 시, 도, 시, 라, 솔, 파, 파, 도, 라, 도, 파, 솔, 시, 라, 도, 라. 잘하셨어요. 이 영상도 매일매일 그 다음 영상 올라올 때까지, 다음 영상이 올라와도 나 아직 잘 모르겠어 하면 반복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만나요.